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뭐 이유가 뭐 있겠어요? 그냥 하나 주운 거지. <laughs> 이거 깡냉이 봉투입니다. 우리 요 사무실 밖에 조그만 공원이 하나 있어요. 뭐 애들 뭐 이렇게 놀이도 있고 뭐 그래요. 근데 거기가 <clears throat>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면서 여기 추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은행잎이 아주 노랗게 들었어요. 또 다른 거는 빨갛게 들고 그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슬렁어슬렁하고 뭐 좀 반은 멋있는 그 단풍에 취했고 반은 뭐 좀 음나하고 이렇게 딱 한데 시커먼 비닐봉투에 뭐가 있습니다. 근데 30분을 이렇게 쫙 주변을 돌아봐도 가져가는 사람이 없어요. 또 찾으러 오는 사람도 없고 이게 웬 건가 하고 슬그머니 앉았다 일어나서 주워 보니까 이겁니다. 요거 심심할 때 먹으면서 아주 근무를 열심히 하라고 저기서 복을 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물론 목표량 3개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뭐 하나 얻은 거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좀 깔끔하지 않습니까? 어제 저녁에 머리를 깎았기 때문에 그래요. 머리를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싹 깎으니까 사람이 아주 좀 깔끔해 보입니다. 아이. <laughs> 자, 오늘은 깔끔한 데다가 이렇게 안경을 쫙 거치니까 좀 뭔가 좀 더 깔끔해 보이지 않습니까? 오늘 그 유튜브를 열은 이유는 세상에는 불공평한 것도 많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아갈 때는 가장 좋은 게 뭐냐면 그냥 적당하게 살아가는 게 가장 좋다는 겁니다. 적당한 거. 그 적당한 게 뭐냐 이게. 그걸 한자로 보면 꼭 맞을 적자에다가 그 마땅할 당자, 즉 꼭 들어맞는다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는 뭐 영어로 보면 라이트, 그죠? 뭐 거기에 보면 맞는, 옳은 이런 뜻도 있고 또 이건 뭐라고 그러는지 affordable이라고 그러죠. 이건 뭐 알맞은 또 이렇게 돼요. 그리고 또 이거 뭐 다른 뜻으로 보면 appropriate, 뭐 이 콩글리시죠. One appropriate 이거 보면 적절한, 적합한, 적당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야, 그 뭐 적당히 좀 해봐 라고 하는 것은 라이트가 아니라 이 appropriate 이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적당하게, 적합하게, 적절하게. 아셨습니다? 근데 보면 이건 뭐 남자들만의 문제도 아니고 여자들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소변이 너무 자주 나오는 거예요. 그냥 우리 동양의학에서는 그냥 뭐 소변 빈삭이 너무 자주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립선 그 방광 문제, 이 전립선 비대증만의 문제는 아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변이 너무 잦으면 전립선 거기에만 집중해서 거기에 약을 막 이렇게 무분별하게 사먹는 일이 없도록 하시라 하는 의미로 오늘 이 소변 빈삭, 너무 오줌이 자주 마려울 때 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마려워도 문제가 많지만 너무 오줌을 안 넣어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성인 기준으로 적당하게 오줌을 누는 것은 남자는 5번에서 6번, 여자는 6번에서 7번, 하루에 그렇게 소변을 보면 그냥 비교적 건강한 사람이 소변을 보는 횟수입니다. 그런데 소변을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 될 때까지 한 번도 안 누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한 번밖에 안 내요. 그런 사람은 신장 기능이 약해서 머리가 다 탈모가 돼버립니다. 이런 불편함이 또 있어요. 어쨌든 소변을 안 넣어도 신장 이 연관이 돼 있고 머리털은 역시 신장과 연관이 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너무 자주 소변을 너무 자주 보는 거예요. 우리 몸은 약 70%의 수분으로 돼 있어요. 물론 애기들은 다르지만 애기들은 80, 보통 사람은 70, 그리고 나이가 더 들면 60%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 70%의 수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물을 먹고 오줌을 누고 땀으로 배출할 수분 공급과 배출이 일일 약 2리터가 비교적 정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4회에서 한 7회 정도 소변을 보는 것이 비교적 정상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소변 횟수가 이것보다 뭐 10번을 보거나 이렇게 너무 많이 본다면 그때는 좀 고개가 깨름직해지지 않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오줌을 너무 자주 놓는다면 전립선 비대증의 위험을 한번 점검해 보시라는 겁니다. 빈뇨, 너무 자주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야간에 오줌을 너무 많이 놓는 거예요. 아시죠? 4-5번씩 일어날 때. 그 다음에 오줌을 넣는데 이게 좀 잔뇨감 다 안 나온 것 같아요. 좀 저 소관에 걸린 것 같아요 하는 것들, 이런 것들 전부 다 전립선 비대증의 위험이다. 그리고 이런 전립선 비대증은 50대는 약 50%, 60대는 60%, 70대는 70%의 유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예방하려면 운동해야 돼요. 적당한 식이요법과 적당한 운동을 해야 돼요. 그 중에 가장 좋은 게 체질과 이 전립선 증상을 개선시키는 생식이 가장 좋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운동하라 이게요.
그 다음에 이 흡연자들은 이 나이대별의 퍼센테이지가 훨씬 높아지니까 흡연을 좀 줄여라, 담배를 끊는 게 좋다. 왜냐하면 또 이 오줌에 들어있는 이런 노폐물들이 뭐 요로 결석을 불러일으키고 또 신장병을 불러일으키는 이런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적당한 소변이 가장 건강을 위해서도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인 5명 중에 하나는 급박뇨입니다. 이것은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잦은 소변이 아니고 이거는 과민성 방광염으로 해서 방광 근육과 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이런 소변을 자주 보는 질환입니다. 우리 성인의 방광은 약 300에서 500cc를 담을 수 있어요. 근데 조금만 오줌이 차도 오줌이 매렵게 하는, 오줌이 매려운 이런 요의를 느끼는 이런 것들은 어찌 보면 싱겁게 먹는 식습관, 그 다음에 쓰고 달고를 너무 자주 먹는 이런 사람들은 이런 과민성 방광염, 싱겁게 먹는 이러한 식습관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민성 방광염에 걸리면 뭐 때로는 우울증도 생기고 또 이런 것으로 해서 너무 빨리 또 늙어갑니다. 그래서 방광 근육과 신경의 어떤 기능 저하로 인해서 신경 과민성 방광염이 생기니까 이것도 잘 점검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젊은이들 같으면 뭐 스트레스로 인해서 뇌의 배뇨 중추가 지나치게 예민해져요. 아시겠어요? 이 뇌의 배뇨 중추가 지나치게 예민해져서 오줌을 자주 누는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이 뇌의 배뇨 중추를 지나치게 예민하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커피, 녹차, 카페인 이런 이뇨작용이 강한 것들이 주원인이다. 또 여기에 곁들여서 드링크제도 이 못지않게 이 신장 방광을 자극하는 이러한 또 물질로 보면 됩니다. 세 번째는 호르몬 이상으로 인한 수분, 전해질의 불균형입니다. 이 얘기는 쉽게 얘기해서 요붕증이란 뜻입니다. 요붕증. 우선 배뇨작용을 통제하는 뇌하수체 후엽에서 오줌 누는 것을 통제합니다. 이 배뇨작용을 통제하는 뇌하수체 후엽에서 항이뇨 호르몬, 요 항이뇨 호르몬이 신장을 통제해서 오줌을 누냐 안 누냐 이걸 통제하는데 여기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증상이 요붕증입니다. 그래서 요 요붕증의 원인은 항이뇨 호르몬 자체가 부족해서 오줌을 통제하는 이러한 기능이 부족한 중추성 요붕증이 있고, 이해하죠?
하나는 항이뇨 호르몬이 잘 나옵니다. 근데 콩팥이 항이뇨 호르몬에 반응하지 못해요. 신장 기능이 이건 약한 겁니다. 신장 기능이 약해서 오줌을 자주 놓는 이러한 요붕증. 그래서 두 가지 경우. 그래서 이 요붕증이 생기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인 증상은 하루에 오줌을 한 5리터 이상 뽑습니다. 그래서 탈수가 진행이 되죠. 그래서 이건 뭐 한두 시간마다 오줌을 그냥 계속 뽑아냅니다. 그래서 수분과 전해질이 불균형이 발생하고 구토, 어지럼증, 탈수, 그다음에 축 늘어져요. 그래서 심하면 중추신경계 이상 발생하는 이러한 아주 위험한 병 중에 하나가 이 요붕증입니다. 그래서 오줌을 소변을 자주 놓는 때는 이런 세 가지 원인들이 있으니 원인을 좀 자세히 진단을 받고 거기에 맞게 처방하라 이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냥 뭐 오줌 뭐 자주 놓는다 그러면 무조건 그냥 아 이거 전립선 비대증이다 이렇게 보시 말라 이 말이야. 그래서 전립선 비대증의 위험도 뭐 음양오행상으로 따지면 스트레스, 면역력 저하와 신장이 연관돼 있고, 급박뇨도 신장 방광과 연관이 돼 있고, 여기에 호르몬 이상, 저기 배뇨작용을 통제하는 뇌하수체 후엽, 항이뇨 호르몬 이 자체도 신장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줌을 자주 넣고 앞서 제일 먼저 얘기했던 오줌을 아예 안 넣고 하는 것들은 전부 다 신장과 연관이 되어 있다. 그래서 신장 기능을 망가뜨리는 게 뭐냐 이게. 그게 첫 번째는 쓰고 달고 하는 음식을 자주 먹는 거예요. 그러면 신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커피, 녹차, 드링크제 아시겠습니까? 이런 걸 자주 먹으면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이러한 세 가지 증상 중에 하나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무서운 거, 싱겁게 먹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싱겁게 먹으면 이러한 병에 빨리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뭐 싱겁게 먹는 게 좋다, 짜게 먹지 말라라고 얘기했던 이런 것들은 아주 잘못된 건강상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 한번 짜게 먹어보라 이게 얼마 동안 이빠이 짜게 해서 6개월 동안 먹어봐. 이런 병들이 고쳐지나 안 고쳐지나 아시겠어요? 해보지도 않고 그냥 뭐 몇 번 해다가 그냥 때려치고 뭐 이거 안 고쳐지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몸이 변하려면 6개월이 돼야 변합니다. 아시겠어요? 6개월이 되지 않고는 변화되지 않아요. 그럼 병을 고치려면 최소 6개월이 지나야 되는 거야. 뭘 먹든지 간에, 뭘 운동을 하든지 간에. 안 하고 뭐 며칠하고서 되느냐 안 되느냐. 그런 약이 어디 있어 이 세상에.
그래서 예방하고 치유하려면 짠맛의 음식, 뭐 물론 커피, 녹차, 쓴맛과 단맛, 뭐 꿀이나 인삼 제품 이런 것들을 줄이는 게 제일 좋죠. 끊어. 그 다음에 싱겁게 먹던 것을 짜게 먹으라 이게야. 짠맛, 해조류, 장류, 김장, 김치, 절임, 젓갈류 무조건 바다에 생산되는 건 그냥 딱 먹으면 됩니다. 천일염, 죽염 그냥 주워 먹어요. 이빠이 먹어도 혈압 오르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빠이 먹어서 혈압 올랐다는 논문이 어디 있어요? 그런 거 없어요. 이빠이 먹어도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소변 빈삭 오줌을 자주 누는 사람은 귀가 차가워요. 그리고 귀가 딱딱해요. 그래서 귀를 자꾸만 잡아다니는 것도 신장 기능을 좋게 하는 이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녁에 자기 전에 귀를 이렇게 잡아다니면 야간에 오줌 누는 걸 좀 줄일 수 있어요. 신장 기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따뜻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신장은 사실은 현미경으로 보면 모세혈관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꾸만 따뜻하게 이렇게 귀를 자꾸만 만져주고 잡아당겨주면 신장 기능이 따뜻해지면 모세혈관이 혈액과 이 수축과 이완을 잘하잖아요. 그럼 혈액순환이 잘 돼요. 그러면 오줌 누는 거, 즉 뇌하수체 후엽에서 지시하는 항이뇨 호르몬으로 이 지시 전달하는 걸 잘 받아듣고 오줌 통제를 잘 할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귀를 따뜻하게 자꾸만 만지는 것도 이런 소변 빈삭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방법이다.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은 또 발이 차가워요. 그래서 발을 따뜻하게, 어디를? 새끼발가락을 자꾸만 따뜻하게 해주고, 그럼 전체적으로 그냥 발을 따뜻하게 하지만 신장 방광 기능을 아주 좋게 하는 그런 요법이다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물론 이게 가장 좋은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장 방광 기능을 보강하는 생식을 먹는 게 가장 좋고, 두 번째는 발을 따뜻하게 하고, 세 번째는 짜게 하고, 네 번째 귀를 만지고, 어떤 거 하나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꾸준히 해보시라 이게야. 그러면 이런 오줌을 많이 누워가지고 뭐 영화 한 편 제대로 못 보고 불안해서 그냥 들락날락 들락날락하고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또 고속버스도 못 하잖아요. 왜? 오줌 마려울까 봐. 대개 기차로 이동하죠, 이런 사람들은. 그죠? 그런 일 없도록. 그래서 짜게 먹으면 이런 소변 빈삭의 증상은 신장 기능이 좋아지면서 사라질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laughs> 짜게 먹으세요. 오줌 자주 누는 거 없어집니다. 아시겠습니까? 화이팅!